홍콩 시청자 여러분, 한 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주는 경주 에이펙에 시진핑도 오고 트럼프도 오고 세계 각국 지도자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참 나라가 바빴죠. 그런데 트럼프가 한국을 방문하면서 이번에 관세 협상이 아마 top-down식으로는 합의를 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합의를 본 이후에도 미국 상무장관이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걸 보니까 문서로 확정된 그런 서류가 합의서가 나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트럼프의 관세 갑질에 그나마 선방을 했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 관세 협상을 보면서 저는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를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경에 한미 에프티에이를 제가 국회에서 민주당과 좌파들의 극렬한 반대, 그때 통과 못 시키도록 정의당인가? 그쪽에서 어느 의원이 수류탄을 들고, 아, 아니지. 수류탄이 아니고 최루탄을 들고 국회에 터뜨리고 난리가 났었죠. 그런데 그 당시에 본회의 통과를 시키고 난 뒤에 한 해에 우리가 대미 흑자가 이 에프티에이 덕에 수백억 달러 이상씩 흑자를 십몇 년 동안 흑자를 봤어요. 그래 보니까 트럼프 일기 때부터 한미 에프티에이 민주당과 좌파단체들이 광우병 파동까지 일으키면서 그렇게 반대했던 한미 에프티에이가 오히려 트럼프 쪽에서 이거는 불리한 협정이라고 문재인이 들어왔을 때 미국의 일부 양보해서 또 개정도 해줬죠. 그런데 그 당시에 한미 에프티에이 통과시키는 바람에 현대기아 자동차가 미국에 착근하는 뿌리를 내리는 그런 중요한 계기도 됐습니다. 그런데 그 한미 에프티에이가 전부 무효화되면서 트럼프가 관세 갑질을 시작을 했죠. 트럼프가 지금 하고 있는 관세 갑질은 이것은 세계 자유무역주의에 정반대되는 보호무역주의로 후퇴를 하는 겁니다. 세계 경제가 트럼프의 관세 갑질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지고 불확실해졌어요. 관세를 이래 과도하게 매기게 되면 미국에 들어오는 물건들이 전부 비싸집니다. 물가 상승이 뒤따르게 되죠. 그러나 미국은 또 다른 나라하고 달리 기축통화, 달러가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 막 찍어내도 돼요. 막 찍어내면 이게 전부 국채로 팔리고 세계로 유통되기 때문에 자기 나라에는 큰 영향이 없다. 그래서 이렇게 관세 갑질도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식료품 등 이런 거는 관세 갑질을 하게 되면 미국 국민들이 정말 물가가 폭등하게 되죠. 최근에 브라질에 미국의 대부분 커피를 브라질에서 수입을 하는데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하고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관세를 엄청나게 때리려고 하니까 룰라가 너 마음대로 한번 해봐라. 그래 배짱을 부리니까 이 관세를 때릴 수가 없어요. 때리면 국내 커피값이 폭등을 하니까 두 배 이상으로. 그래서 요즘은 브라질은 예외로 인정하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이런 환경 하에서 이재명 정부가 이번 관세 협상은 비교적 나중에 이제 합의서가 나와 봐야지 확실히 알겠지만 비교적 선방했다, 그렇게 보여지고, 특히 원자력 잠수함을 우리가 건조할 수 있게 해달라. 우리가 원자력 잠수함 건조 능력은 있어요. 그러나 만들고 나면 그 다음에 그 연료를 미국에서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미국이 안정적으로 공급을 해줄 수 있겠느냐. 이제 트럼프가 이재명 대통령이 그 전날 요청을 하니까 그 이튿날 그 승인을 했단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한화가 인수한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를 해라. 그래 이제 조건을 달았어요. 근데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를 하려면 그 도크하고 좀 시설 투자비가 막대합니다. 이제 막대하게 시설 투자를 해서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를 해라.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하더라도 우리는 원자력 잠수함을 건조를 하는 것이 맞다. 그런데 이걸 이제 시발점으로 해서 지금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해야 됩니다. 원전에서 나오는 폐기물, 우라늄 폐기물 그 재처리하는 그걸 권한을 우리가 획득을 해야 돼요. 일본은 이미 획득해가 있어요. 일본은 지금 원자력 폐기물을 재처리하는 방식이 습식과 건식이 있는데 습식은 퓨렉스 방식이라고 하죠. 이 방식이 지금 세계에서 늘 지금 하고 있는 방식인데 이 퓨렉스 방식으로 재처리할 권한을 얻게 되면 여기에서 플루토늄이 나옵니다. 핵폭탄의 원료인 플루토늄이 나오는데 일본은 이미 플루토늄을 한 만 톤 정도 비축을 하고 있어요. 플루토늄 만 톤이면 핵탄두가 육천 개 이상 만들 수 있는 그런 원료가 되죠. 그래서 일본을 핵 잠재력 국가라고 분류를 합니다. 미국과 합의만 되면, 결심만 하면 육 개월 내 원자폭탄을 육천 개 이상 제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일본은 잠재적 핵국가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아직 미국이나 아이에이이에이로부터 이런 습식 처리 방식도 승인을 얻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해서 지금 우리나라 그 원자력 폐기물이 아마 구십구 퍼센트인가 차 있을 겁니다. 더 이상 그 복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빨리 재처리하는 협상을 해야 되겠다.
또 원자력 폐기물을 재처리하는 게 습식이 지금 하는 퓨렉스 방식 외에 건식으로 하는 pyroprocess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로 처리, 재처리를 하게 되면 현재 원자력 폐기물에 우리가 보관하고 있는 원자력 폐기물 거기에 부피가 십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이 건식 처리 방식이라고 하죠. pyroprocessing이라고 하는데 단지 pyroprocessing을 하게 되면 플루토늄 추출은 하기 어렵죠. 그러나 습식이든 건식이든 빨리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을 해서 우리도 일본과 같은 동등한 조건 하에서 핵 잠재력이 있는 국가로 가는 것이 가장 시급한 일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결국은 나토식 핵 공유라든지 핵 개발을 하는 것이, 남북 핵균형을 하는 것이 우리나라가 좌우 생존해야 될 그런 방식이 아닌가, 그런 말을 오늘 다시 한번 해봅니다.